자, 그 다음에 기존 예술에 대한 기존 관념을 뒤집으려는 아방가르드 사조가 유행함으로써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전과 다른 형태의 예술 작품이 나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방가르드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나오거든, 사실 예술 지문에서. 너는 뭐라고 생각해?
기존의 형태에서 벗어나는.
그, 그거는 굉장히 상투적이고 너 솔직히 너 스스로도 그렇게 말해놓고도 정확하게 이해가 안 가잖아, 지금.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언제든지 있잖아. 내가 어떤 개념을 이해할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을 우리가 아방가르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뭐 비슷한 예시라든지 이런 게 하나씩은 튀어나와야 이해가 되거든. 말로는 정의할 수가 없. 어떻게든 철학 개념은 대부분 다 그래. 혹시 생각해봐서 어, 이런 걸 아방가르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네가 이제 기존의 개념을 뒤집어 엎은 거야.
항상 아방가르드 하면은 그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옷, 그 패션쇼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옷의 형태에서 이렇게 벗어난 형태로 만들잖아요.
음.
그게 항상 아방가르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네, 예술도 원래 이제 그리던 거나 약간 만들던 거에서 이상한 걸 이제 갖다 놓은 걸 예술이라고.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치. 그림이 아닌데 그림이래.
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그래서 새, 이거 뒤샹의 세면도 그런 거죠.
어.
예술이 아닌 걸 갖다 놓고 예술이라고 하는 것도.
어. 기존에는 예술이라고 할 수 없는 것들이 예술의 범주 안에 들어가도록 만드는 거. 너 그거 알잖아. 박진영이 티비에 나와갖고 비, 비누로 바지 입고 온 거, 그지?
아,
어. 그거 아방가르드라고 생각해. 옷은 가리는 게 목적이고, 근데 가릴 수 없는 옷을 입고 나왔단 말이야.
아, 음,
그치? 그러니까 기존이, 기존에 갖고 있던 우리 개념 자체를 갖다가 완전히 망가뜨리는.
음.